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다시금 애제자 커넥션을 가동하고자 한다. 이번 목표는 인터 밀란의 핵심 미드필더 마르셀로 브로조비치다. 콘테 감독은 이번 여름에도 자신의 애제자를 토트넘에 데려왔다. 그 선수는 바로 이반 페리시치다. 페리시치는 콘테 감독의 지도 아래 윙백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고 2020에서 21 시즌 인터 밀란이 11년 만에 스쿠데토를 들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페리시치 영입은 성공적이었다. 비록 손흥민과의 호흡 문제와 지나친 크로스 의존 등 토트넘 공격력 저하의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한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를 합쳐 7도움을 올리며 콘테 감독의 축구를 지탱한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페리시치 이후 토트넘의 인터 밀란 선수 영입설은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 특히 중앙 수비가 불안정한 만큼 밀란 슈크리니아르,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스테판 더 프레이 등 센터백과의 링크가 짙은 편이다. 공격진에서 문제가 대두됐을 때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이적설이 나오기도 했다. 이번에는 미드필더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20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1월 이적 시장에서 그들의 중원을 강화하기를 열망하고 있다. 리버풀이 다음 이적 시장에서 브로조비치를 영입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토트넘도 이 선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 고 보도했다. 이유는 충분하다. 토트넘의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와 로드리고 벤탄쿠르는 왕성한 활동량과 좋은 수비 능력을 갖고 있는데 반해 전개에 있어서는 아쉬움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다. 준주전급 자원인 이브 비수마와 올리버 스킵 역시 공통된 장단점을 보유하고 있다. 브로조비치는 이러한 토트넘의 고민을 해결해줄 선수다. 브로조비치는 활동량과 수비력에서 토트넘의 기존 선수들에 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유의 정교한 킥력으로 후방 빌드업을 주도할 수 있다. 콘테 감독의 축구에 무리 없이 녹아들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다. 인터 밀란이 판매를 고려하고 있는 점도 호재다. 익스프레스는 인터 밀란은 브로조비치에 대한 어떠한 이적 방법도 무시할 수 있기를 바랐지만 이제는 패배를 인정하고 1월 이적 시장에서 그를 잃을 수 있음을 인정했다. 인터 밀란은 관심 있는 구단들의 입찰 전쟁을 촉발시킬 것을 장려했다. 며 겨울에 브로조비치가 다른 팀으로 이적할 수 있음을 시사했다. 토트넘 홋스퍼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선수들을 매각할 필요가 있다. 2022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이 끝나면 겨울 이적 시장이 찾아온다. 여름 이적 시장과 비교했을 때 많은 이적들이 성사되지는 않지만 시즌 중 전력 보강을 노리는 팀들은 반드시 집중해야 할 시기임에는 분명하다. 토트넘도 겨울 이적 시장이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일관성 없는 경기력으로 비판을 받고 있다. 리그 4위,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16강 진출이라는 준수한 성적과 함께 월드컵 휴식기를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에 대한 비판을 피해가지 못하고 있다. 기존 선수들의 부진이나 부상 등 이유들은 많지만 가장 많이 지적되는 부분은 수비다.
이에 벌써부터 토트넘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수비수들을 영입할 것이라는 보도들이 쏟아지고 있다. 영입만큼 중요한 게 방출이다. 주급 등을 고려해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기존 선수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야 할 필요가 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선수들이 주로 방출될 가능성이 높다. 토트넘의 예비 살생부 명단이 언급됐다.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존 웬햄은 영국 풋볼 인사이더에서 지오바니 로 셀소처럼 임대로 뛰고 있는 선수들은 토트넘에서 미래가 없고 1월에 떠나야 한다. 조 로든과 탕기 음돔벨레도 마찬가지다. 이 세 명은 미래가 없다. 새 선수들을 완전 영입할 팀을 구해야 한다. 라며 현재 임대를 떠나 있는 3명의 선수들을 방출 명단에 올려야 한다고 했다. 이어 웬햄은 개인적으로는 에메르송 로얄과 맷 도어티도 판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난 두 선수들이 토트넘이 필요한 수준에 있지 않다고 본다. 라고 했다. 에메르송은 이번 시즌 꾸준히 지적을 받고 있는 선수다. 도어티는 지난 시즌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지만 이번 시즌에는 부상 여파로 아쉬움을 남기고 있다. 사실상 여기까지 언급된 5명의 선수들이 토트넘의 방출 명단에 들어갈 선수들이다. 의외의 선수도 한 명 있었다. 바로 라이언 세세뇽이다. 웬햄은 가혹할 수도 있지만 난 세세뇽도 팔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는 윙백이 창의성을 제공해야 하는 시스템에서 플레이할 정도의 수준이 아니다. 라고 했다.